치킨교주입니다. 오늘은 그냥 먹이를 줄 겸 한번 잭점퍼 사육장을 열어봤다가 깜짝 놀랐어요. 너무 깜짝 놀라서, 제가 알기로는 그 어떤 불독 같은 경우는 알을 낳고 성체가 되기까지 한 사 개월, 육 개월까지 걸리는 개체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희 집 잭, 잭점퍼는 먹이를 잘 줘서 그런가요? 하루에 로치를 한두 마리씩 꼭 주거든요. 거의 얘네들은 거의 브이아이피 대우를 해주고 있는 종류긴 한데 성장률이 말도 안 되게 빨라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, 원래는 애벌레 한 마리에 알만 있던 개체였거든요. 지금 자세히 안 보이는데 빛으로 한번 살짝 비춰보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엄청나게 빠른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어요. 애벌레들이. 원래 애벌레가 한 마리였거든요. 제일 큰 놈도 있지만 와, 너무 말도 안 되게 빠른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애벌레한테 계속 로치를 옆에 놔줘요, 먹으라고. 그럼 애벌레들이 와서 로치를 갉아먹는데, 원래 알이 많았던 개체이긴 한데 와, 말도 안 되게 빠른 성장 속도예요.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방금 먹이를 주려고 열었다가 한번 알을 많이 낳나 해서 체크를 할 겸 넣었다가 보는데 와, 말도 안 되게 빠른 성장 속도고요. 그 옆에 이 녀석들은 반대로 워커는 더 많은데, 월등히 많은데 알만 있어요. 얘네들이 먼저 온 개체인데 얘네는 먹이를 여기다 놔둬요. 원래 저 옆에 놔줘야 되는데 이 녀석들은. 그래도 지금 애벌레가 탄생을 하긴 했습니다. 이쪽도 한 마리 조그만 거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에 이제 이 녀석 이복 군체에서 분리를 했던 개체가 하나 있어요. 그러니까 여왕이 계속 헛돌아서 분리를 해준 개체가 한 마리 있습니다. 근데 이쪽도 지금 산란이 확인됐습니다. 바닥에 알이 지금 보시면 로치 있죠? 그 밑에 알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얘네 습성이 잭점퍼나 뭐 불독개미나 이런 개미들의 습성이 애벌레 당시부터 곤충을 옆에 놔줘야지, 그러면은 그 곤충을 갉아 먹으면서 애벌레들이 성장을 합니다. 근데 이쪽 같은 경우는 케어를 너무 잘해준 거죠, 워커들이. 이쪽 같은 경우는 먹이 따로 애벌레 있는데 따로 놓-, 놓으니까 애벌레가 덜 먹는 거예요. 잘 못 먹는 거죠. 워커는 훨씬 많은데 일하는 애가 제대로 일하는 애가 없다는 거고요. 이쪽 같은 경우는 제일 마지막에 이제 알을 이제 낳기 시작한 개체예요. 원래 같이 있다가 찢어져서 그런지 좀 느리긴 한데 이쪽 성장 속도가 진짜 와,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. 너무 빨리 커요, 애벌레가.
저렇게 계속 그 애벌레 옆으로 먹이를 밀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애벌레가 계속 저걸 갉아먹고 크는 거, 크는 거거든요. 근데 진짜 얘네는 관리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. 오히려 워커 많은 개체보다 더 빨라요. 더 빨라. 여기도 애벌레가 있으면 로치를 저기까지 갖다 넣어줘야 되는데 얘네 안 넣어줘요 잘. 그래서 그런지 이쪽이 오히려 성장 속도가 좀 느린 편입니다. 세 군체의 잭점퍼입니다.